그 돈 좀 캐고 와이프가 해주겠대요, 일단은. 그래서 일단 환승 조금 보류해보겠습니다. 만약에 제가 뭐 그 캐시 아니 캐시란다. 매일매일 로또 사고, 매주 로또 사고 있는데 로또 1등 되면은 딱 밀어버리고, 예, 1층에다 가게 해내주고 2층에다가 PC방 놓고 3층에다가 컴퓨터 한 200대 넣어가지고 작업장으로 약초만 쫙 뽑고 4층에다가 뭐 제 원룸에, 아니 원룸이란다. 저희 복층, 아니 주인 세대 만들어가지고 하면 되겠죠? 꿈입니다. 네. 배우자분이 천사시네. 아, 혹시 진아님 제 성마김은별 뜻이 혹시 뭔지 아시나요?
休息一下。
이 성마의 뜻이
啊，休息一下。
여기 있습니다. 성질대마왕 약자입니다. 성질대마왕의 약자 성마김은별. 네. 화나면 오질나기 무서워요. 네, 무섭습니다.
想打我，别 的武器。
아, 그래서 일단 환선은 지금 당장 먹긴 힘들 것 같고요.
哼， 来吧，活动一下筋骨 吧，活 动一下筋骨吧。
로또가 되면 먹어야죠. 로또가 되면은 뭐 제가 밖에서 일하는 시간이 없어지고 애기 보면서 분유탑 애기면서 여기다 딱 올려놓고 앞에다 딱 메고.
哼，来吧。
오! 어서오세요. 네네. 전 절대 그런 말 하지 않았습니다. 네. 어서오세요. 어이구. 채팅방 뭐 문제 없죠? 네. 어서오세요. 김은별님. 어서오세요.
哼，来吧。想打我。
경고. 12등급 사이오닉파가 감지되었습니다. 12등급 사이오닉파가 감지되었습니다. 칼날 여왕이 돌아왔습니다.
집에 있었네요. 아, 진돗개 도방, 수영복님 맞았었어요. 수영복님이고요. 원래, 제가 받은 지 한 일주일 정도 됐습니다. 네. 원래 대행수였던 제가 그냥 받게 되었습니다. 네네, 여기 계신 방 모두 죄 없고요. 제 단독 범행이긴 한데, 잘못했습니다. 살려주세요. 네. 예. 죄송합니다. 네네. 앞으로 잘하겠습니다. 로또 1등 당첨 되겠습니다. 네, 애기 열심히 잘 보겠습니다. 네. 죄송합니다. 조용히 게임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
活动一下筋骨吧。
어떻게 하죠? 얼른 들어가야 되는 건가요? 아니면은 지금 10분이나 계신데 굳이 뭐 제가 그렇게 막, 저 빼고 뭐 와이프 빼면 8분이긴 한데 그래도 사람은 지금 두 자리인데 갑자기 들어가면 아깝잖아요. 네. 아까우니까 뭐라도 해야겠죠? 컨텐츠 만들 거 뭐 없을까요?
活动一下筋骨吧。
지금 뭐라도 짜낼 만한 거? 갑자기 하국적 귀서 먹고 퀘스트 깨기랄지, 은상자 까기?
想打我没那么容易。 活动一下筋骨吧。想打我没那么容易。
네. 민차 장사도 먹고, 모든 도핑 다 하기 한번 해볼까요? 네, 과연.
想打我没那么容易。
오, 깜짝이야. <laughs> 아씨. <laughs> 아이, 맞구나, 여기. 아유, 항상 지켜보고 계신 KKK941104 헤이터님, 네, 반갑습니다. 아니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네네. 감사합니다. 네. 네. YG,
来吧，
일단, 더 이상 까불었다가는, 네.
活动一下筋骨吧。
반찬이 김치인 건 둘째치고 김치 싸대기를 맞을 수도 있으니까 조용히 도망가도록 하겠습니다.
来吧，活动一下筋骨吧。
네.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너무 감사했고요. 오늘이 막방은 아니겠죠? 네네네. 내일 다시 건강한 모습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예, 그럼 다들 내일 뵙겠습니다. 네.
I spent the last 2 weeks just grinning. I spent the last 2 weeks just grinning. Trying to work you out is killing. Ever since my heart's been missing.